안녕하세요. 신천지 탈퇴자입니다. 오늘은 전도를 할 때 신천지들의 마인드가 어떤지 전반적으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신천지인들과의 인간관계 정리가 힘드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을 설명해 드리는 거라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지인이 신천지라는 걸 알게 되면 신천지라고 꼭 손절을 해야 되나? 계속 연락하고 지내면 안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먼저는 신천지의 전도 마인드에 대해 아는 게 중요해요. 신천지인은 신천지에만 구원이 있고 천국이라고 믿기 때문에 신천지 이외에는 다 지옥이라고 생각하고 영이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신천지의 교리인 생명의 말씀을 불어넣어 영을 살게 한다고 생각하죠. 죽어있는 사람들을 살리고 지옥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데려오는 게 하나님을 위한 일이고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죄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처럼 본인들도 사람들을 위해 희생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전도를 한다고 해서 신천지에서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가끔 포상금을 주지만 10만 원 정도의 금액 또는 아예 안 주는 경우가 일반이라서 당장의 개인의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전도를 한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나중에 천국에 상금이 쌓인다는 개념으로 전도한다고 보면 될 듯해요. 한 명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인력, 시간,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앞에서 말했듯이 그 영혼을 위해 희생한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한 명 전도하는데 몇백만 원씩 든다고 통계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전도한다고 신천지에서 돈이 지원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사비 들여서 그동안 시간, 돈 썼는데 전도가 안 된다면 헛수고나 마찬가지인 거죠. 신천지인들을 보면 착하고 진심으로 대해주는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사람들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당신의 영혼을 구해주려고 하는 거라서 그 마음이 느껴지는 거예요. 한 영혼을 포기한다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고 죽어있는 영혼을 어떻게든 살려내야 된다는 생각으로 전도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집착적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신천지에서 탈퇴한다거나 신천지 교리 공부를 하다가 안 한다고 했을 때 집이나 회사에 찾아오는 이유도 그 때문이고 영혼을 살려야 한다는 강한 집념이 우리에게는 강압 그리고 무서움으로 다가오는 거죠. 사실 신천지 교리를 거부하는 대상자를 찾아가서 설득하는 걸 신천지인들도 무서워해요. 신천지 교리가 잘못된 걸 모르고 대상자가 무조건 신천지를 오해하고 안 좋게 생각한다고 생각하니 그들 입장에서도 찾아가는 게 쉬운 건 아니죠. 그래서 신천지인들이 온다 해도 너무 무서워하거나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영혼을 위해서 한다기보다는 신천지에서 전도하라고 압박하고 실적을 요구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전도 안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신천지에서 나가라. 10원짜리 천국이 아니다. 날로 먹을 생각하지 말아라. 이러니까 천국에 안 가더라도 지옥 가기 싫으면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지옥 가기 싫어서 믿음도 별로 없는데 신천지에 남아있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단편적으로 신천지에만 구원이 있고 나가면 지옥이다 라는 생각이 강하게 박혀있는 거죠. 그렇다면 나를 전도하려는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전도 목적으로 접근하고 잘해준 건지 궁금하잖아요. 오랜 지인이 신천지인 경우에는 오랫동안 친하고 잘 지내던 친구가 나를 전도하려고 한다. 소중하기 때문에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큰 거예요. 내가 받을 복을 내 친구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인 거죠. 소중한 친구라면 잊는 것도 두렵기 때문에 전도를 아예 시도하지 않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오픈 전도를 하다 보니 신뢰 있는 지인에게 시도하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시도를 했다면 내 소중한 친구가 나를 이해해주고 믿어주길 바라는 마음이 컸을 거예요. 그리고 오랜만에 연락한 지인, 새로 알게 된 지인인 경우에요. 두 가지의 경우 신천지를 오픈했다는 건 아예 전도를 목적으로 접근한 경우예요. 첫 번째에도 전도를 목적으로 오픈한 것 같지만 소중한 사람을 전도하고 싶다랑 전도를 하기 위해 관계를 맺고 유지한다, 이런 차이가 있죠. 처음에는 대상자의 마음을 사기 위해 무조건 맞춰주고 잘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전도 대상자는 그 관심과 호의가 너무 좋은 거죠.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있나 할 정도로 잘해줍니다. 하지만 신천지인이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았을 때는 관심과 호의는 사라질 수밖에 없겠죠. 신천지 교리 배우는 걸 거절하고 그냥 친하게 지낸다고 할지라도 나에게 시간과 애정을 쏟은 것처럼 이제는 다른 전도 대상자에게 집중해야 되니 연락이나 만남이 소홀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거절을 했는데도 연락과 만남이 계속 지속된다면 추후에도 계속 전도를 시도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친한 지인의 경우에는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전도를 할 때 훨씬 절실한 마음이에요. 전도가 실패하더라도 소중한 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얼굴 붉히는 정도로 사이가 틀어지는 게 아니라면 서로를 이해하면서 관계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은 지인의 경우는 신천지 안에서의 본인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 당장은 마음 아프겠지만 인간관계에 큰 미련을 못 느끼는 게 사실입니다. 전도가 안 되면 본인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것이니 속상한 건 마찬가지겠지만 오랜 지인을 잃게 되는 것과는 차이가 있겠죠. 물론 전도를 시도하려고 자주 만나다 보면 대상자와 친해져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커지기도 해요. 전도가 아니더라도 개인적인 친분으로 만나고 싶어도 신천지 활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면 전도와 관련되지 않은 개인적인 시간을 쓰는 게 죄책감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일부러 전도한다는 핑계로 친구들을 만나서 놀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하지만 어떤 경우라도 내가 종교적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거절 의사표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신천지 교리 공부를 강요한다면 나를 소중하게 생각해서 하는 행동이라 할지라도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저도 오랜 시간 신천지에 있으면서 했던 행동들을 그때는 의롭고 사람들을 위한 행동이라 믿으며 살았었어요. 사람들은 왜 우리의 노력과 희생을 알아주지 않을까 속상하기도 했고요. 소중하다면서 왜 내가 해달라는 대로 해주지 않을까를 기준으로 사람 간의 인간관계의 중요도가 결정되기도 했던 것 같아요. 당장에 내 앞에 전도 대상자가 제일 소중하고 값진 보물이었죠. 억지로 잘해준 적도 있지만 정말 잘 맞고 소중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신천지 다닐 때는 개인적인 만남이라고 해도 혹시 나중에는 언젠가 전도할 수 있지 않을까 희망을 가지고 인간관계를 유지한 것도 사실이에요. 신천지에서는 항상 전도를 해야 하고 전도가 사람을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니 소중한 사람이라면 더 전도하고 싶었죠. 그런 제 마인드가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힘들게 했다는 걸 탈퇴하고 나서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동안에 전도 시도로 많은 지인들을 잃고 신천지 탈퇴로 영원히 함께하자던 신천지 지인들과도 멀어지게 되면서 소중한 것과 인간관계 유지는 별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소중하게 생각하는 지인이라도 서로가 하는 존중이 아닌 나에게만 일방적인 존중을 원해서 힘들다면 그 관계에 대해서 신중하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나중에 언젠가는 그 사람도 저처럼 반성하고 미안하게 생각하는 날이 올 거예요. 거리를 두는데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 옳다 생각하는 길로, 그리고 내가 행복한 게 어떤 건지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겠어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